오케이, 오케이.
아, 계약해야 되는데 까먹었다. 야, 붙어봐봐. 아, 야, 이거 회수 누나 붙어봐봐.
<laughs> 그냥 알아서 해.
여기 와드.
어.
여기 와드야.
확인. 누나, 이거 나 궁 있으니까 안 쫄아야 돼, 이때.
오, 야.
오케이.
어.
<laughs>
뭐하냐?
응원.
재밌어?
아니, 집중해.
어, 알겠어. 미안해. 어이? 이렇게 되나? 아니, 너가 집중해야지.
3렙 때 들어갈까 우리? 가자.
나이가 너무 작다.
여기 이거 먹고 있다.
Bottom 올라간 듯.
완전 베스트 스타트.
응.
킨드레드 지금 아랫동선이야. bottom 조심해.
오케이, 우리 밀어놓고 살짝 뒤로 빼자.
미드 다이브 볼래? 와봐, 와봐.
응?
야, 한번 붙어줘.
칼날부리 먹던 거 마저 먹고 가도 되나?
어어. 미드 다이브 각 나와.
오케이.
밑에 조심하라 그랬지?
아, nice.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역시 역시.
미드 난 라인전 세게 하는 게 맞겠다. 너무 그거네. 차이, 어. 집 갈게.
아니, 안 썼던 것 같아. 아, 그냥 Q로 앞으로 와가지고 때린 걸로 알고 있는데.
어, 킨드레드 벌써 살아났네.
우리 조심하자, bottom.
노틸 집 간다.
나도 없지?
백크는 박서준님
어, 없어. 아, 있어, 이제.
아, 잡는데, 이거.
6개월 정기 구독 감사합니다.
아, 이게 안 죽네. 레오나랑 그, 돌아서 와볼래, 이거? 다이브 가능해. 와봐, 와봐. 풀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어,
앨리스 이거, 그니까 이쪽으로 와봐, 이쪽으로. 킨드 지타밍이거든?
오케이.
힌드 지금 나한테 그거 붙였다.
어.
스택.
레오나 붙어줘. 그, 앨리스하고 다이브 쳐.
어.
어. 킨드 와도 쫄지 마, 나 궁 있다. 보자, 이거.
응?
가가가. 앨리스, 나 궁 있으니까, 얘 노플, 스펠 아무것도 없어. 나이스.
지금 노틸 내려간다.
나이스. 좋았다.
나이스.
나이스. 백크야, 이거 블루 먹어?
아, 먹어, 먹어. 누나 먹어. 나 많아, 많아.
아니야, 먹어, 먹어, 먹어.
아, 먹어, 먹어. 누나 먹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그럼 다음 거부터는 꼭 먹어.
아, 나 칼리 많아. 아, 블루 필요 없어.
갈게.
누나 계속 먹어.
전령?
이거 전령 치고 있다고, 얘네. 아, 이거 구체 맞춰볼래?
어, 나 붙었어.
아, 이거 궁 쓰거든. 빼, 빼, 빼. 빼, 빼, 빼. 아, 빼, 빼. 여기까지, 여기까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확인요.
응.
나도 분들
아, 여기 뭐냐.
Top 붙어줄게. 천천히 해봐.
잠깐만.
이거 전령 치다 말고 갈까?
어, 와봐, 와봐. 킨드 봐. 얘 궁 없어.
킨드레드 궁 없대.
아.
킨드 먼저.
아예 올라간다.
아이고야.
뭐야, 이게 이거.
나도 올라간다.
나이스.
나이스.
나 가, 가.
둘 다 잡았다. 어, 이거 아리
전령 쳐, 전령 쳐, 전령 쳐.
나이스 나이스.
쪼이자.
케이틀린 저 이거 먹었어? 바위게.
오케이.
궁 없다.
나 대포마.
어.
이거 14분 전에 풀자.
확인, 확인. 미드 풀면 원콤 될 것 같긴 해. 아, 레오나 와봐. 미드 와봐. 계속 아빠 도와줘.
어, 지금 바로 풀게, 그러면.
어, 미드 와봐. 계속 이거 풀자 그냥 원콤 내자.
다이브?
맞다.
노틸 안 보여?
확인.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너무 잘하네.
이거 이제 조심. 이거, 뒤.
아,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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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텔, 원.
나한테 와봐, 나한테 와봐. 나 궁 있거든?
나 갈 수 있어.
나 궁 있다. 해봐, 해봐. 좋아, 좋아. 쌈 좋아.
어우, 나이스.
앨리스 와봐, 앨리스 와봐.
여기가 노틸 텔 탔다.
이거.
캐치봐, 캐치봐, 캐치봐. 도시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내가
다이브 약간 갖고 올게.
라칸 여기고.
조심해, 이쪽 조심해.
라칸 내려가고 있어.
아니.
킨드 아까 레드였어.
야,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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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안전하게.
오케이.
아, 다 올라갔다.
쏘리.
다 내려갔다. bottom 쪽.
킨드 여기 있어, 여기.
킨드레드 여기 bottom이야.
빼야 돼, 빼야 돼.
나 이거
채팅 꺼야겠다. 쪽팔리네.
<laughs>
여기 핑와.
<laughs>
킨드레드
나 이거
너무 쪽팔리네.
올라간 거 같거든?
지워줄게, 내가.
40초 남았으니까.
미드 푸시하면서 붙을게.
레오나 top 쪽 와볼래? 나 따라와. 이거 한번 잡아보자. 나 세거든 많이. 얘 마저, 방어 없어. 이쪽으로 쭉 가. 붙어서 가. 벽 붙어서. 간다, 간다. 괜찮아, 괜찮아. 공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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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대.
케이틀린 미드.
나이스. 내가 잡을게, 잡았어, 잡았어.
킨드레드 윗동선 무빙?
괜찮아, 괜찮아. 아, 내 쪽으로 와, 내 쪽으로, 내 쪽으로 와봐. 노시 잡자, 이거.
나 궁 10초.
확인.
아, 여기 있다.
가능, 가능. 와봐, 와봐. 쭉 와봐.
나 일단은 쓸 건 다 쓰곤 죽었는데.
여기 마오카이.
바로 빼.
어.
얘 숨어있는 거 생각하고. 신나이네. 아, 붙어, 붙어, 싸워. 싸움 걸어도 돼, 싸움 걸어도 돼.
쟤네 스펠 하나도 안 썼어. 아니, 저만 하나 썼다.
아, 내가 궁 못 맞췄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이거.
좀 더 돌아 올라갈 걸.
아, 너무 못하네.
아, 뭐야, 이거.
나이스.
나이스,
뭐야.
미드 밀어, 미드 밀어.
나이스.
이거 쭉 밀자, 이거. 레오나 나한테 붙어 와봐. top으로 이거 올 거거든, 아무나. 여기 숨어있다가 각 보면 잡아보자. 여기, 나한테 와봐, 나한테. 기다려봐. 핑와. 난 이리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무도 없다, 여기. 놓치. 아, 근데 아리 궁 없어. 여기 숨어, 여기 숨어, 여기 숨어.
나 텔 있어.
여기. 오면 잡아, 오면.
어.
킨드레드 쪽, 여기 두꺼비 쪽이었어.
나이스.
가능, 가능. 잡았어, 잡았어.
나 수만 없다.
아,
자꾸 빼야 돼, 자꾸 빼야 돼, 자꾸 빼야 돼.
라칸 붙는 중.
바로 빼.
나이스.
나한테 못 썼어.
빼, 빼, 빼.
이거 라칸.
라칸 붙고 있어, 라칸 붙고 있어.
괜찮아.
어, 나 그냥.
봐줘. 아니, 싸움 걸어. 천천히.
아, 다 밀었는데.
나 칼리한테 붙었다.
빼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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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면서.
아, 칼리
괜찮아,
가는 중.
오.
좋아. 각 너무 좋아. 각 너무 좋아. 까비, 까비. 뭐야.
아, 덜! 아, 아야.
내 궁 써놨어.
괜찮아, 좋아, 좋아. 봐봐, 봐봐.
케이틀린, 케이틀린.
케이틀린 정화 빠졌다.
아, 나이스.
Bottom, bottom, bottom. 그, 앨리스 물려도 돼.
킨드 여기?
나 궁 있다. 계속 물려, 그냥.
아, 오케이, 오케이. 나 좀 공격적으로 녹지 갖고 올게.
어그로, 그냥 어그로만 끌어.
어, 얘 뭐야?
뭐긴, AI지.
<laughs>
나, 궁 떴다.
힌드.
나 궁 좀 써줄 수 있어? 나 궁 좀 써줄 수 있어?
아, 미안하다.
나 포탄 맞고 있거든?
나이스.
뭐야, 아야. 아, 뭐야, 이게.
나이스!
이거 없었구나.
나이스.
잠깐만.
그래도 잡았다.
나이스.
케이틀린 뭔가 잡고 싶게 생기지 않았어, 이거?
아버지?
나이스! 와, 손.
아.
오, 데미지 보소? 나이스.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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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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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와. 이게 바로 우정인가?
나이스.
나이스.
나 화장실 좀. 나 화장실 좀.
아,
안 된다, 안 된다. 안 되는 것 같은데. 저 풍류진 동선.
안 되니까 멈추지 않았을까?
말을 안 해주는데?
디코 침투한다. 기다려봐.
그거 종료해봐.
그쵸, 어. 아, 진짜 민폐네.
그걸 제접해봐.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도 있지. 뭐, 일부러 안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컴퓨터 문제인데. 아, 그러니까 롤 문제인데. 괜찮아, 괜찮아.
왜 하필 이때 그러지?
아, 괜찮아, 괜찮아요. 한마디 해주고 왔다. 상대팀 지금 죄송하대, 계속.
에반1343님 별풍선 5개
어때?
죄송해요.
야, 아니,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최대한 빨리 해결해봄. 미안, 미안.
아니면 자랭 55 서로 저격하는 게 더 빠르겠다.
백크, 백크.
보이지? 사과한 거 보이지?
방금전까지 개빡친 것처럼 하더니, 아, 아니야, 아니야.
한마디 하고 왔어.
이런 거 뭐야?
아, 아니, 그냥, 한번
<laughs> 그러니까 누가 보면 뭐 가서 한마디 세게 하는.
방금까지. 아, 뭐야.
하니까.
막 이러면서. 가서 한마디 하고 온 거 맞아?
아, 당연하지. 죄송하대, 죄송하대.
괜찮아요, 괜찮아요. 기다릴게요. 하고 온 거 아니지?
아, <laughs> 설마. 과연?
띠링, 띠링.
두근두근.
두근두근?
과연? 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어, 나이스. 와, 6시 스크림이었는데 7시 11분에 시작하네, 이거.
한 마리 해줘?
어, 한마디 해줘.
<laughs> 나, 괜찮아, 괜찮아.
보여줘.
아니, 나 그냥 선 안 넘게 한 마리 할게.
다 받아놓고 그래.
심장 위험 보여.
아, 괜찮아, 괜찮아.
내일 신기루랑 맞짱 뜰 뻔했잖아.
님들,
이거 아니야?
네?
화이팅 합시다. 재밌게 해요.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미안, 미안.
아니, 깜짝이야.
와, 근데 카리스마 쩔었다, 방금.
아니, 그렇게 무빙 연습했는데.
야, 여기 존나
상대팀 지금 쫄아있거든? 우리 무조건 이겼다, 이거.
아기.
저 빡김 중.
그건 맞지?
상대 미드 챌린저여가지고 빡김 해야 돼. 집중하자.
오케이, 무빙 봤지?
그리고 top이 와드 여기 있다 했어.
확인.
여기 있다.
자크 위쪽, 자크 위쪽, 자크 위쪽.
아, 존나 아프네.
무빙?
야, 나 집 갔다
나 이거 카정 들어가도 되나?
아니, 다.
들어와 볼래?
나 집 가.
어.
봐줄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아.
어차피 저기 땅이니까 빨리 갔다 오면
나도.
충전형 물약 사라.
돼. 오케이, 물약 싸올게.
아, 와, 이거 예, no spell, no spell.
이거 롤로 지금 라인 안 좋아서 못 가.
찍었어야 돼.
아, 큰가.
미드 라인 잠깐. 어, 해볼래?
기다려봐.
느낌 어때?
비전 쓰면은 100% 와드, 와드 없어.
이쪽 아직 와드는 아닌 것 같거든?
비전 내가 쓰게끔 만들어 볼게.
한번, 약간 영혼의 맞다이 약간 그런 느낌적으로.
비전 썼거든? 이 가네? 아, 잡았어, 잡았어. 내가 잡, 빼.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풀 좋았어.
이거 스웨인 붙어줘, 살짝. 이거 내가 먹어. 아, 누나 먹어.
어, 너가 먹어, 너가 먹어.
자크.
룰루 안 보인다.
어, 나 이거
와, 붙어줘.
조심. 룰루 텔 조심.
노플이지?
아, 야.
룰루 텔? 아, 네.
아니, 다 맞았거든?
나 기둥 1초.
이거 애매하다, 애매하다.
점프 좀.
자크, 아, 이거.
아, 우리 못 올라가.
확인.
우리 느려, 느려.
얘 봐줘, 얘 봐줘, 얘 봐줘.
바로 뛰자.
오케이, 오케이.
얘 노플, 노플. 와봐, 와봐. 비전 없어. 잡아줘.
올라가는 중이야.
룰루 텔 압박만 해줄게, 일단.
돌아가는 중.
자크 여기.
나이스, 나이스.
약간 빼면서. 아, 근데 님들, 아, 근데 이거는 정글이 너무 차이 나가지고 어쩔 수가 없음.
여기 핑 안 지워졌나? 나이스.
아니, 아니, 아니.
나이스, 나이스.
미드가 너무 지금 주도권 좋아.
아, 그런 거 하지 마! 정글 차이지, 이거는.
뭐 어쩌라고.
아니, 아, 그래?
아씨.
아, 그래? 미드, 그건 조금 인정하긴 해.
일단 나 용 치고 있어.
그러면서 저런 좋아하는 거 봐.
알겠어. 나 이거는 밴 픽으로 이겼다. 이 칼리가 이제 거의 카운터급이어가지고.
Nice ban pick.
밴 pick, 이건 밴 pick 차이야. 실력 차이가 아니고.
알았어, 알았어.
<laughs>
<laughs> 아니.
룰루 집?
이거, 백크야, 백크야.
와봐.
나 갈 수 있어. 내가 봐줄게.
뭐, 될것 같아.
나이스.
얘 봐줘, 얘 봐줘.
아이고.
아, 뭐야.
몸 대봐, 몸 대봐. 아, 빼, 이제 빼, 빼, 빼.
응.
안 보인다, 조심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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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케이.
룰루 안 보여?
확인. 아니, 트런들 약간 이쪽으로 돌아와 볼래? 다이브 가능해, 이거.
여기 카르마.
확인.
아, 룰루 top으로 갔다.
트윈, 아니, 돌아와봐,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나 돌았어, 나 돌았어.
여기 맞아?
이거 카르마 마크 해줘, 스웨인. 카르마 마크 해줘. 그냥 카르마랑 싸우고 있어, 와봐. 여기서 싸워.
응.
자크 뒤에 있다.
확인. 이제 빼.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케이.
카르마 어디 갔어?
여기 와도 내려가, 이제. 나도 갈게. 나이스.
나이스.
카르마 안
뭐야?
나이스, 나이스.
보여.
그냥 공 깔까?
아, 그거, 자크 있다.
응, 이거 가자, 이제. 궁 까줘, 그냥.
마오카이 빠져도 돼, 빠져도 돼, 마오카이 빠져도 돼.
안
응.
자크 bottom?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근데 누나 트런들 별로 안 했지 않아?
어, 나 어제 한 판 연습했어.
한 판? 근데 왜 이렇게 잘해? 재능충이야.
뭐야.
나 지금 안 간다.
용쳐?
어, 용 친다는데?
그럼 용 한번 붙어볼래?
자크랑 카르마 들어.
아니면 top 아예 그냥 다이브하고 쭉 밀까?
그것도 괜찮은 선택이긴 해.
동선 이렇게 잡은 김에? 어때?
내가 나 붙어볼게요. 스웨인 미드 대치해봐.
어, 그러자.
대치해봐, 미드.
응.
일단 붙을게.
나 위로 갈게, 나. 내가. 나이스.
나이스. 용 주고, 이거 top 더 밀자.
이거 스웨인 집 못 가게 막아볼래? 우리 3차까지 밀자.
내려가자.
집 못 가게 막아봐.
아, 나 스킬 쿨.
너 죽어도 되니까 그냥 집 못 가게 막아볼래, 여기서? 이러면은, 와드 깔고 해봐.
죽어도 된다고?
집 못 가게 막아줘.
아니,
카르마 집 간다.
나이스. 억제는 밀지 말자, 이거. 우리
하나만 막았어.
어,
오케이.
자크 갔다?
타워까지만 밀고 빠지자.
타워만, 타워만.
음.
나 빠질게. 다 빠지자. 이것도 먹어.
뭐, 아, 너, 뭐, 나 필요 없어. 먹어. 나 풀팀이야.
아, 나 바위게 먹을게.
아, 그래? 이것도 먹을까?
미친 거 아니야?
난, <laughs>
아, 미안해. 손 넘었어. 미친 거는 좀 심했지 않나 싶은데.
아니, 너 바위게가 더 심했는데?
아, 그래, 미안해.
아, 발개를 뺏었어?
아, 아니, 뭐, 아니, 줬어, 줬어. 뭔 소리야.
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나 갈 수 있는데.
나도 붙을게.
옆에 애들 다 있다.
아, 진짜이다.
백크야 옆에 애들 있어. 나 궁 써줄래? 지켜줄게.
아, 나, 기다려봐.
가는
잠깐만, 여기.
어차피 다 죽을 것 같긴 하지만.
알겠어.
아, 아까워. 이즈.
나이스.
나이스.
약간 이거 죽더라.
바루스 미드.
마카이 한번 그냥 들어가 볼래? 좀 들어가 같이?
아,
아야.
내가 먼저 그럼 들어갈게.
어, 들어와봐, 들어와봐.
타워 어그로. 바루스 먼저 노릴게.
오케이.
어, 난데? 어그로?
뭐야, 나 속박됐네.
아, 씨불 먹어.
나 레드 있거든?
이거 나야.
빼, 이제 빼야 될 듯. 어그로 적당히 끌다가.
아, 내가 무슨.
가보던가, 가보던가.
어, 나이스.
나이스.
아, 스턴.
이야.
너무 아쉬운데. 가보던가. 아이고.
아, 자꾸 인사당하네.
아야, 아야.
야, 너 대신 죽어. 야, 길 막아, 길 막아. 나이스.
대신 죽어.
와, 일반 봐.
아니, 서폿이 그거지. 서폿이 그렇게 해야지. 뭘 봐야.
아, 그러자.
나가?
어, 나가, 나가.
아, 나가.
Seven figures, yeah, you want 'em. So you beat the way you bought 'em. Yeah, this music shit is hard, and don't be counting on a fortune, 'cause you are not important. Buy that bottle, oops, you max your card out. Cars and models, acting like you ball out. Feeling awful, living, talking all cloud. Getting payback, why you gotta say that?